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등산 영상을 마지막으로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요. 어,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편집은 안 했지만 계속 집, 회사, 운동 이렇게 무한 반복으로 지내다가 라식 수술을 하게 됐어요.
전 멋쟁이가 됐어요.
촬영을 가끔씩 했는데 회사에서 이제 여덟 시간, 아홉 시간씩 모니터를 보니, 보고 집에 와서 또 모니터를 보면서 편집을 하려니까 정말 눈알이 뽑힐 것 같아서 편집을 쉬었습니다. 눈도 뻐근하고 편집까지 쉬니 전체적으로 마음이 해이해졌어요. 기간은 점점 다가오는데 제 몸은 바디프로필 찍기엔 턱없이 창피한 몸인 것 같아서 우울감까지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운동도 대충하고 나사가 하나 풀린 사람처럼 일 주, 이 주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 두 달을 보내버렸네요. 편집을 뒤로 미루고 이직을 위해서 해야지 해야지 했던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어요. 본격적으로 편집을 미뤘죠. 그렇게 유월엔 운동, 집, 회사, 자격증 공부를 무한 반복하면서 한 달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벌써 칠월이 다가왔네요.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과거의 나와 비교하며 변화되는 모습에 자극받고 열심히 했었어야 했는데 완성된 몸으로 찍으신 분들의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면 뭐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의욕도 잃었는데 사실 저는 제가 다니고 있는 필라테스 선생님과 함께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식단을 관리해주시고 저의 박살난 멘탈까지 옆에서 계속 돌봐주셨어요. 너무 힘든 시간이었지만 선생님의 당근과 채찍 덕분에 서서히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당장 날씬하고 완성된 몸이 되지 않더라도 지금까지의 내가 노력한 모습을 담아내자. 지금 이 순간이 애프터가 될 수도 있고 미래엔 또 다른 before가 될 수도 있다. 남 말고 나의 변화에 집중하자. 이렇게 바디 프로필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달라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신 붙잡아서 열심히 운동과 식단을 시작했고요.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네요. 남은 기간 동안도 더욱더 열심히 해서 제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거예요. 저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목표를 꼭 이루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제가 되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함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People don't stay the same, you know.
안녕.
I just hope their stories will still be told.